안녕하세요. 더바이크 객원기자 루나틱 사이클링입니다. 그래블 슈즈를 고를 때 어떤 걸 고민하시나요? road cleat 슈즈처럼 페달링 효율성을 가져가면서도 에어로 성능과 통기성은 놓치고 싶지 않고, 엠티비 cleat 슈즈처럼 걷거나 페달을 끼울 때 안정성은 가져가면서도 무겁지 않은 슈즈, 네, 특히 장시간 gravel riding에서는 road도 엠티비 슈즈도 이 모든 걸 만족시키기는 어려우니 그래블을 위해 탄생한 전문 cleat 슈즈가 필요합니다. 오늘 소개할 슈즈 시마노 에스파이어 알에스 구일공은 이 지점을 정확히 파고든 모델입니다. 에스파이어 알에스 구일공은 시마노 최상위 라인업 에스파이어의 이름에 걸맞는 최고의 레이싱 슈즈입니다. 단순히 그래블로서 편안함을 강조한 슈즈가 아닌 레이스를 전제로 한 그래블 슈즈라는 점이 다른 슈즈와 가장 큰 차별점입니다. 카본 컴포지트 midsole이 적용되어 있고 강성은 무려 십이, 그래블 슈즈 중에서도 가장 단단한 슈즈입니다. 페달을 밟는 순간 힘이 즉각적으로 전달되는 느낌이 분명하고 그래블 레이스에서 반복되는 가속과 감속 리듬 변화에 빠르게 반응합니다. 여기에 seamless midsole 구조로 적용해 스택 높이를 낮춰 페달과의 일체감을 높였습니다. Outsole 역시 레이싱을 기준으로 설계하여 마냥 걷기 좋은 슈즈라기보다는 경쟁 중에 필요한 만큼 걸어야 한다면 편하게 걷게 해주는 슈즈에 가깝습니다. Surround wrapping 구조의 갑피는 발 전체를 감싸듯 밀착되고 영역마다 각각 별개로 유연함과 지지력이 필요한 구간이 나뉘어집니다. 여기에 두 개의 low profile BOA 엘아이 투 다이얼로 주행 중에도 미세한 핏 조절이 가능합니다. 가격은 소비자가 오십이만 원, 그래블에서도 최고의 퍼포먼스 슈즈가 필요하다면 가장 명확한 해답은 바로 이 슈즈일 것입니다. 그럼 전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